예, 대단히 반갑습니다. 저는 기독교의미요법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박태강 목사입니다. 그동안도 잘 지냈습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그리스도의 옷이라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에 보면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하는 그와 같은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그리스도의 옷에 대한 그 배경을 알려고 하면 창세기로 돌아가 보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첫사람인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에덴 동산을 만드셔서 행복하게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살도록 하셨습니다. 그런데 원수 마귀가 뱀의 모양으로 와서 첫사람인 하와를 깨게 되고 하와가 아담을 꾀어서 금단의 열매인 선악과를 따먹게 되어진 것입니다. 선악과를 따먹게 됨으로 해서 눈이 밝아져서 자기의 수치와 부끄러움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벌거벗은 수치와 부끄러움을 가리기 위해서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서 치마로 삼았더라, 치마로 만들어 입었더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무화과 나무 잎으로 엮은 치마가 일시적이고 임시적으로는 자신의 수치와 부끄러움을 가려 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햇빛이 쨍쨍 내리쬐게 되면 그것은 말라버리게 되어지고 비바람이 몰아치게 되면 그것이 별 효과가 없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다시 수치와 이제 부끄러움이 드러나게 되어서 부끄러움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끄러워서 이제 하나님을 떠나서 숨게 되어졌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찾아오셔서 아담아, 네가 어디에 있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신 다음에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가죽옷을 입으셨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여러분, 가죽옷이라는 것이 그냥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이 아니죠. 여기에 가죽은 짐승의 가죽을 가리키는데 짐승의 가죽을 벗겨서 옷을 해 입히려고 하면 일단 짐승은 죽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죽는 과정에 있어서 반드시 피를 흘려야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죽 옷에는 두 가지의 핵심적인 요소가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는 죽음이라는 요소가 들어가 있고 또 하나는 피라는 요소가 들어져 있는 것입니다. 죽어야 하고 피를 흘려야만 또 가죽 옷을 해, 만들어 해 입힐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물론 실제적인 것이기도 하지만은 예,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날 이 세상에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못한다, 이렇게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본능적으로 자신의 이 죄악된 모습을 보고 수치와 부끄러움을 느끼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본능적으로 이 수치와 부끄러움을 가리기 위해서 자기 나름대로의 방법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회적으로 말하면 윤리와 도덕이라고도 할 수 있고 성경적으로 말하면 율법의 행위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윤리와 도덕이 중요하고 또 율법의 행위도 필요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은 것들이 죄의 이 수치와 부끄러움을 완전히 해결해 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죄 용서함을 받게 할 수도 없고 죄를 씻음받게 할 수도 없고 여전히 수치와 부끄러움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치 짐승을 잡아서 가죽 옷을 해 입히듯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셔서 화목제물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는 이 과정 속에서 피를 흘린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머리에는 가시면류관 써서 피를 흘리셨고 두 손과 두 발에는 대못 박에 서서 피를 흘리셨고 옆구리 창에 찔려서 피를 흘리신 것입니다. 이와 같은 피가 우리의 모든 죄악을 눈과 같이 양털같이 씻어주심으로 해서 우리가 이 죄악으로 인한 수치와 부끄러움을 가리게 되어지고 죄 사함과 죄 용서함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것을 생각할 때에 얼마나 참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십자가의 원리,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죄 씻음 받고 죄 사함 받고 죄 용서함 받은 것에 대해서 우리가 또 감사하면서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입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마치 옷을 입고 살아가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우리가 살아가는 신앙생활이 되어져야 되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때로는 죄를 범할 수도 있고 실수하고 잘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밑에 나가서 자백하고 고백함으로 또 우리의 죄의 용서함을 받게 되고 죄의 씻음을 받게 되고 다시 우리는 새로운 마음으로 또 새롭게 출발을 할 수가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사죄의 은총 받은 것 감사하고 사죄의 은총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살아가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